입니다.
어.
자, 어이구, 벌써부터 살린,
모르는 사람들이 우와 사이렌토 이러잖아. <laughs>
Squads this match.
어?
그러니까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? 어? 우와 사이렌토 이러잖아. 일본 사람들이
오호. 어? 유명인사가 되셔서 이미
나쁜 짓 하고 다니나 봐요. <laughs>
Observatory, Armory,
오른쪽에 자꾸 쫓아온다.
어?
오른쪽에 하나.
Battle zone shrinking in 60 seconds.
안 보여?
어? 있어요?
네,
아, 저 뒤
하나 보여요.
오네요. 진짜.
대단한데?
어이구.
Supply drop deploying to planes.
어? 여기 왔어요.
쟤 뭐야? 와, 되게 잘하는, 뭐야?
깜짝아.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하나 더, 하나 더. 성당, 성당, 성당. 나, 성당. 나 먹은 게 없어서 총을 못 쐈어.
어휴.
뭐지? 되게,
Battle zone is now
아, 시간차 공격인가? 뭐지?
여기까지 왔었어요? 어느새 왔죠, 얘네들이?
아, 그러니까, <laughs> 너무 신기하게.
와. 와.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야.
아니에요.
네.
그게 두 명이 아니라 그 한 명 죽고 나서, 그리고, 뭐야, 죽고 나서 좀 있다가 온 거예요, 걔가. 바로 떨어진 게 아니라. 그니까, 근데 두 명이 시간차를 두고 왔다니까? 아, 뭐지? 적은 9명 남았대. 음.
4 squads remaining.
네. 안 돼. 그만 나옵니다.
Battle zone shrinking in 30 seconds.
이걸 버려.
쭉쭉 줄어드네.
Battle zone is now shrinking.
이 지금 나온 얘 그릴 악토퍼스.
그릴 옥토퍼스요?
얘, 네.
걔 있어요?
얘 엄청 네, 그릴 옥토퍼스가 있네요.
잘하잖아요.
네, 엄청 잘하잖아요. 좋아인데요.
어머니 쪽이네요.
돈이 또 없어? 또 갖고 와, 가서. 거의 없다고? 많이 써서 그러지, 뭐. 괜찮아. 저 먹었어요.
3 squads remaining.
네. 저기 날아갔어요. 쏘지 말까요?
어디?
Battle zone shrinking in 30 seconds.
아, 쟁반에, 쟁반에.
네.
쟁반 쏜다고? 7밖에 안 다는데?
Now shrinking.
그 쟁반이 그 쟁반이었어? 그 쟁반에도 있어.
안 보이네요.
어? 플레인 쪽에서 쏜다.
여기?
Battle zone shrinking in 30 seconds. Supply drop deploying to observatory. Battle zone is now shrinking.
이쪽에서 넘어와요.
내려갔어요. 여기 떠네. 어, 무서워. 여기. 살리러 갔어요. 요 건물. 안에 있어요. 갈 거예요? 뒤로. 아무리 뒤로 빠졌어요. 두 마리. 이게 안 보여. 여기야, 여기도 하나. 라이언님 바로 앞에.
Battle zone is now shrinking.
어? 아, 어,
그릴 octopus다.
칼펜. 여기 하나요. 여기 하나.
한 마리, 한 마리! 한 마리, Krill octopus.
여기.
얘 shield 많아요, 여보. 뭐야?
오케이. 우! 우후후후! 잡았어, 잡았어. 우! 이야. 쓰다듬어 줘야 되는데, 이렇게.
와, 라이언이 데미지.
아유.